나는 가끔 애교살에 펄을 바른다. 가끔은 펄의 유혹을 참지 못하는 내가 별로다. 영롱한 펄이 애교살을 반짝이게 한다는 건 좋은 거야. 면세에서 구매하면 좋은 애교살 추천템. 지금부터 리뷰 시작. 뷰티마우스 오늘은 면세에서 구매하면 좋을 애교살 섀도우 다섯 개를 리뷰해볼게요. 먼저 바비브라운 스틱 섀도우 골든핑크 색상을 장바구니. 워낙 유명템이라 한번 구매해봤는데요. 이렇게 돌리면 내용물이 나오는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색상은 이름 그대로 딱 핑크 골드죠. 그럼 손목에도 발라볼게요. 펄감도 너무 예쁘고 발색도 선명하네요. 핑크 골드 베이스에 실버 글리터가 자글자글한데요. 왜 꾸준히 베스트 제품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애교살에도 발라볼 텐데요. 오늘 눈화장은 로라메르시에 진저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음, 언제 봐도 진저는 정말 활용도 좋은 베이스 섀도우 같아요. 다음으로 진저와 꿀조합으로 많이 알려진 꼬냑으로 포인트를 줄게요. 꼬냑은 붉은기 도는 브라운 컬러인데요. 미세한 금펄이 박혀있어요. 발색도 좋고 음영감을 줄 때 자연스럽게 블렌딩돼요. 진저와 궁합이 좋죠? 여기에 바비브라운 골든핑크를 발라볼게요. 음, 바르는 순간 애교살에 확 포인트가 되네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화려한데 그래도 너무 예쁘죠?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그럼 이어서 맥 올댓글리터스도 내 마음속에 저장.
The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올댓글리터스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많이 추천드린 직업템이에요.
evidence.
브라운빛에 톤 다운된 인디핑크 색상인데요. 이게 애교살에 바르면 얼마나 예쁘게요. 올댓글리터스는 이렇게 실버 골드 펄의 쉬머한 펄감을 가졌어요. 앞에 발랐던 골든핑크보다 차분한 색감이죠. 제 주변 지인들은 제가 추천해줘서 하나씩 다 가지고 있어요. 애교살이 굉장히 볼륨감 있어 보이죠? 자, 다음으로 로드샵 중에 애교살 끝판왕으로 유명했던 클리오의 펄펙션도 리뷰해볼게요. 제품 외관만 봐도 펄이 장난 아니죠? 얼른 발라볼게요. 살짝 톤 다운된 핑크 베이스에 바세린광이 뿜뿜 뿜어져 나오는데요. 펄이 화려한 데 비해 밀착력이 좋아요. 그럼 애교살에도 발라볼게요.
음, 투명하게 펄감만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실버 펄이 확 두드러지죠? 펄펙션은 진짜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바비브라운 샴페인 쿼츠 Let's get it. 샴페인 쿼츠는 앞에 나온 제품들보다 은은한 느낌의 섀도우예요. 색상은 베이지 골드인데요. 자세한 발색 알아볼게요. 베이지 브라운 색감이 은은하면서 펄도 부담스럽지 않죠? 자, 눈에도 발라볼까요? 샴페인 쿼츠는 보통 눈두덩이에 많이 바르는 섀도우인데 전 애교살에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진하지 않고 단정한 느낌이라 daily로 쓰기에 좋아요. 확실히 이전 섀도우들보다 은은한 느낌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맥 허니러스트도 알아볼게요. 허니러스트는 특히 소녀시대 애교살 제품으로 불리면서 한때 대란이 일어났던 섀도우예요. 색상은 브론즈 골드로 생각보다 진해 보이죠? 펄 입자도 굉장히 크고 화려해요.
I don't deny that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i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destroyed.
이렇게 화이트에 가까운 실버 펄이 가득가득 박혀있어요. 그럼 이 영롱함 눈에도 얹어볼게요.
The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here
허니러스트는 가루 날림이 좀 있는 제품이어서 애교살 바를 때 눈에 안 들어가도록 세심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is evidence.
자, 어떤가요? 역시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죠? 자, 그럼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섀도우를 한눈에 비교해 볼게요. 차례대로 골든핑크, 올댓 글리터스, 펄펙션, 샴페인 쿼츠, 허니러스트예요. 겹치는 색상 없이 저마다의 느낌이 다르죠? 모두 신라면세점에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제품들이니까요. 애교살 섀도우 고민하신 분들은 여행 갈 때 구매해보세요. 그럼 잊지 말고 구독.